와! 아!
와우. 뭐? <laughs> 와! 개구리 반찬 잇 세상에 특별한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리뷰하는 블라인드 먹방.
개구리 반찬 대박!
지금 바로 시작하시죠. 오늘은 어떤 특별한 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마어마한데. <laughs> 자, 흐른다 흐른다.
뭐지? 와! 어?
<laughs> 들어갑니다.
뭐야?
아, 진짜.
또 못 만졌지? 뭘로 못 만졌어?
이렇게 안대를 쓰고 왔는데요. 시식평을 <laughs> 네, 안대를 벗고 왔는데요.
벗고 있지.
자, 먼저 시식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약간 부서지는 무기예요. 씹으면은
없어.
없어지는데 이것도 약간 넘사벽 쓴맛입니다.
진짜 극강의 쓴맛인데 음식 중에서 쓴 게 은근 많잖아요. 막 뭐 인삼, 산삼 이런.
아.
근데 또 그런 쓴맛은 아니에요. 그런 향도 아니고 가루약 엄청 쓴 거 있잖아요. 그 정도의 쓴맛이에요. 아, 몰라. 그냥 맛 없었어.
자, 그러면 비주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! 효! 그래.
그래도 두 분한테는 파슬리 많은 부분으로 드렸어요.
<laughs> 진짜 매화 계열 받는 게 파슬리 뭐야. 여기에 파슬리가 어울린다고 생각해요, 여러분? 와, 이거 다시 먹어볼 엄두가 안 난다.
제가 안 먹어도 되는데 조금만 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조금 계속.
아닙니다.
와우, 뭐? <laughs>
쓰다니까?
장난 아니야.
개써!
오,
아니, 도대체 뭐야, 이게.
거의 고삼차랑 비슷한 레벨인 것 같은데.
그래.
오늘 재료가 뭐죠? 이거는 빨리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.
뭐가 돼요?
그건 뭐 또 그거겠지.
인삼.
나무 가지 같은 뭐 그런 걸 끓인 거겠지.
나무가지 같은.
오.
맞죠?
일단은 고삼차가 세상에서 가장 쓴 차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고삼차는 세상에서 가장 쓴 차가 아니에요.
에?
세상에서 가장 쓴 차는 소태차라고 하는 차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소태차 묵을 만들어 봤습니다.
자, 이 나무가 그런 소태라는 나무인 것 같은데,
냄새 어때요?
냄새는 솔직히 이거 묵만큼 쓰진 않은데?
어?
한약 냄새잖아요.
응. 근데 엄청 옅어.
근데 이거는 이게 코 박고 냄새를 맡아도 그렇게 안 빡세요.
응.
자, 우린 차 나오는데 이걸 우려내면은 이런 맛이 나오는 거고, 저 물로 묵을 만든 거잖아요, 그렇죠?
와.
저는 원초적인 맛을 보겠습니다.
에?
뭐라고?
그거 먹는다고?
<laughs>
와!
응?
어?
쓴맛 나?
써?
진짜?
묵보다?
속이는 거 아니야?
이거보다 훨씬?
그러니까 혀에 바로 느껴지니까
아, 우와.
네? 아!
아, 걔 온다. 뒤늦게 온다.
뒤에 온다! 뒤에 온다!
뒤에 온다. <laughs> 뒤늦게 온다. 계속 올라온다, 이거.
아니, 와!
아,
이게 묵을 먹으면은 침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어금니 쪽에 그 쓴맛이 머물러 있는데 얘 혀까지 되니까 온 입에 지금 이게 다 퍼져 있어요. 자, 오늘의 한 입만은 이렇게 대표님께서 직접 차를 끓여와 주셨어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색이 좀 덜 우러난 것 같아서 얘네들을 같이 섞어주겠습니다.
와.
악마냐. 아, 왜 으깨?
버블티 마냥.
그냥 넣어야지.
그냥 넣어라.
이렇게 해야 좀 건더기처럼 버블티 느낌 나는 것 같아요.
건더기 생기잖아. <laughs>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진이 각이다 이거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한 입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마, 제가 몸에 좋다고 하는 소태차를 끓여왔습니다.
내 인연. <laughs> 네가 나를 죽이려고.
오, <laughs> 입술 떨면서 먹고 있어. 진짜 사약 먹는 느낌 나는데? 절반 정도를 마셨어요 지금. 했을 때.
아, 이거 진짜 개신기해. 괜찮나? 이러면서 마셨는데 지금 올라온다. 반 남았는데 한 번 더 할래?
A few moments later.
맛만 보세요, 맛만.
아, 맞아. 먹을 땐 괜찮아. 먹을 땐 아무렇지 않아.
뭐가 괜찮다는 거야?
<laughs> 건더기.
와! 묵 들어갔다.
우와! 물까지 먹었어요? 으깬 거?
묵 큰 거 하나 들어갔어.
<laughs> 이제 뱉으면서 올라올 것이다.
여봐! 네, 오늘은 고삼차보다 더 쓴, 세계에서 가장 쓴 차로 알려진 소태차를 먹어봤습니다. 묵으로도 만들어 먹어보고 나무도 핥아보고 또 차 끓여서도 먹어봤는데 굉장히 씁니다. 소화장애나 노화방지, 염증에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맛은 보장하지 못합니다. 네.
내가 방금 네이버에 급하게 검색을 해봤는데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차를 추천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소태차를 추천합니다. 왜냐면 이걸 먹으면은 입맛이 싹 살아나.
아, 그 부분 인정합니다.
그런 걸로 치면은 우리 개구리 반찬도 다이어트 효과적인 채널 아닙니까?
그런 의미에서
네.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!
<laughs> 네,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특별한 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
안녕!
뭐야?
뭐야?
에? 네, 아니야 또?
아, 뇌다, 뇌다.